5월 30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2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은혜 받은 이야기가 있어서 하나를 나누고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교회 옆에 주차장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 있었습니다. 주일에는 쓰지 않으니까 교회에 그 주차장을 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52주를 다 빌려주면 좋은데 51주만 빌려주고 일주일은 안 빌려준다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그 한 주가 너무 불편해서 왜 한 주는 안 빌려주시느냐고 물어봤습니다. 주인이 대답합니다. 그래야 주인인지 알지요. 52주를 다 누리면 이 주차장의 주인이 누구인지 모릅니다. 주차장을 내 맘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그 안 되는 한 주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 속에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은 다 주십니다. 가장 최고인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십니다. 역사의 주관자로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채워주십니다.
그런 우리의 삶에 브레이크가 걸린다면, 불편함이 누려진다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이 자신을 바라보라고 잠깐 주신 불편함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 나의 삶은 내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군요. 주님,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맡겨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나의 삶을 이끄시는 주님, 나에게 복음을 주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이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나누었던 서론의 내용을 잠깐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이 구약을 요약하며 하나님을 중심으로 주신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가장 최고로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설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민족을 선택하셨고 애굽에서 이끌어 주셨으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내용입니다. 민족을 이루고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완전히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사를 주셨고 왕을 주신 내용을 이어갑니다. 그중 언급되는 사람이 다윗입니다. 다윗과 하나님께서 또 언약을 맺으셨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다윗에게 승리와 영광을 약속하시고 그 자식으로 대를 잇게 해서 다윗 왕권을 영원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다윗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을 주셨고 언약대로 신실하게 일하셨습니다. 참으시면서요. 그리고 그 언약의 완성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것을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 다윗 언약을 오해하고 있었죠. 이들이 다윗의 후손으로 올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이들이 기다린 메시아는 현세적으로 승리를 가져올 메시아였습니다. 다윗 왕권의 영원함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영원한 승리, 영원한 영화를 지칭하는 것인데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것은 무엇이며 또 지금 예수님이 계셨던 그 시대에 로마의 속국으로 사는 이 현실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이것을 깨트리고 오실 메시아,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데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독립을 가져오고 승리를 가져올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고 하니, 그런데 그 메시아로 오신 분이 십자가에 죽는다고 하니 납득할 수 없는 겁니다. 근데 바울이 말하는 것은 너희가 오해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나라의 완성은 이 땅에 보이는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설교를 이어가기를 예수님은 사망에 머무르지 않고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라고 합니다. 예수를 메시아라고 하니 납득이 되지 않아서 죽였는데 그 죽인 분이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30절을 보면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13장 33절도요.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일으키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셔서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을 하는 겁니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셔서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땅끝까지 확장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나라의 백성으로 그분의 다스리심을 영원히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언약대로 오신 그분, 그 우리의 왕이신 그분이 누구신지, 어떻게 부활하셨는지를 말하고 합니다. 오늘 부활은 어떤 말입니까? 오늘 27절을 보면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시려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의 부활은 이미 계획되어 있는 것이며 우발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는, 그 사랑은 이미 예정되어 있었던 기쁨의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셨다면 그분의 죽음은 그분의 죄 때문에 죽은 죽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분이 죄가 있으셨다면 죽고 끝이 났겠지만 부활하셨다면 누군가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다라는 겁니다. 의로우신 분이시기에, 죄가 없으시기에 사망에 계속해서 머무를 수 없었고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기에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이고 우리는 그로 인하여 그분을 통하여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살아나심은 우리를 위해 살아나심이라는 겁니다. 그분은 살아나셨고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다. 주시는 그분께서 여전히 주시며 여전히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오늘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이 부활의 기쁨을 정말로 기쁨으로 전했습니다. 우리에게 이 부활의 소식이 들려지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이 부활의 소식을 알고 있는데요. 감격이 되십니까? 이것이 기쁨이 되십니까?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생명까지 주셨고 그분이 나를 다스리시며 영원한 나라로 초청해 주신다. 나를 의롭게 하신다는 이 소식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오늘 읽은 본문은요, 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오늘 복음을 전했을 때요, 사람들의 반응이 매우 뜨겁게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설교를 듣고 가면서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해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안식일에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라고 합니다. 많은 유대인들 그리고 이방인들까지 모두 다 복음을 받았습니다. 이방인들은요, 자신들은 이등신자이거나 구원에 배제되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자신들이 구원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로 굉장히 기뻐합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어땠습니까? 지금까지 그들이 믿어왔던 유대교는 그들이 해야 할 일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율법이 그들을 압박했습니다. 죽도록 몸부림쳐도 다 지킬 수 없는 율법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계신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 엄격하고 많은 율법들을 행함으로 그들이 의롭게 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복음을 들어보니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행하신 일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가를 전달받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내신 그 은혜와 사랑, 그 풍성한 그 놀라운 그 역사 가운데 충격을 받은 겁니다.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을 이제까지 왜 알지 못했는가? 이렇게 은혜로우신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왜 이제까지 누구도 전해주지 않았고 듣지 못했었는가? 이들이 이 복음을 듣고 나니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족들, 친척들을 다 데리고 오는 겁니다. 우리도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가요, 우리에게도 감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 가지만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참 기가 막힌 일이 하나가 이제 이 뒤를 이어서 나오는데요. 부흥이 일어나고 말씀 속에 역사가 일어났는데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 일행이 쫓겨났다라는 것입니다. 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이요, 이 바울과 바나바를 시기했다라고 합니다. 여전히 인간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신이 자신의 인생의 주인 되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하니까 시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쫓는 겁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게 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하나님, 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님 보고 계십니까? 이렇게 대답할 만도 한데요. 오늘 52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사도 바울은요, 정말로 복음을 누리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 되심을, 자신을 통치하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나를 통치하시는 분께서 또 나를 새로운 곳으로 이끄시겠구나. 또 새로운 것을 주시는구나. 나를 계속해서 전도 여행으로 이끄시는구나 하고 맡겨드리고 기뻐함으로 그 자리를 떠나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복음 앞에 반응하고 부활의 사실에 감격하고 그분의 통치하심을 인정하며 그분이 원하시는 삶까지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의 사실은 우리를 충분히 기쁘게 하고 감격하게 합니다. 우리도 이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좌절하고 낙심될 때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주인이신 분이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나를 이끄시는 주님께 나의 삶을 내어드리십시오.
그분의 놀라운 그 구원의 역사 안에서, 그 놀라운 사랑 안에서, 그분의 통치 안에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태국한인교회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격 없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놀라운 사랑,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감격하며 반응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스리시는 주님 앞에 나의 삶을 내어드리게 하시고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기쁨과 성령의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나를 죽이고 예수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찾아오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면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